아까 그거 찍어놨어야 하는데.
똑같은 기압이거든.
찍고 있어.
이미 다 찍혔어.
아씨, 간만에 재밌네.
너 태양이 아닌가?
맞아.
아따 자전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에요?
에? 누구 거야? 누구 거야?
가올 거 갖고 왔나?
누구 거야? 아.
한번 못하는 거 한번 확인하면 들어가야 돼. 아이폰 한번 찍어봐 이거. 그거 이거 좀 더 작은데? 이거 25T 아니야? 25T.
제가 TT라 큰 거 필요 없지. Uphill 없으니 uphill 안 타니까.
확실히 그러면은 현지에서 28T에서 그 조금.
그지?
아 그랬냐? 아 28T라 했어.
영훈 형님 오셨네.
아, 형님 오셨어요?
영훈아.
아죠.
다들 옷도 사고 이걸.
오늘 또 그냥 기록 세워버렸네. 아씨.
왜?
티 밖에 바꿔볼게 폭이 달라져 버리잖아.
아, 이것도 또 약하냐 아침부터?
어디서 진한 약향기가.
너 나한테 미리 얘기해야 된다.
그 면허증 있어요? 약사 면허증? 아 맞다 맞다. 저기 그 형 한 명 안 왔어. MTB 타고 하는 형.
아, 임배영인가?
어, 임배영 안 왔어 아직. 얼마나 달려보려고 또 TT 갖고 왔어.
아, 나 지금 일주일 동안 못 탔어.
감기 걸렸어?
아니, 그거 출산했다니까, 둘째.
응?
둘째 출산했어.
이제 됐냐?
예,
이제 빨리 나가면 되지.
이제 빨리 나가.
형님 여전히 몸이 우락부락 하시네요.
아니야, 요즘 있잖아. 그, 니네 있잖아. 따라하고 싶어도.
예.
니네 뭐 놓고 가볼까 와서 내가 못 따라갔다.
아, 안 그래요.
어저께 내가 사면 내가 자전거 타고 왔어. 그리고 여기다 라이트를 달고 온다는 것이 사면 라이트를 놓고 한 거야. 그래갖고.
얄 안 하다가 탈락하면 맨날 놓지.
아니, 항시 여기다 담아갖고 다녔어. 가방에다 담아갖고 다니거든.
예.
그래갖고 집에 갔다 오면 한 5분 정도 늦어버렸더라고.
안녕하세요.
어려운 분 모셨다 진짜. 어려운 분 모셨다. 형님 안녕하세요. 오, 형님.
소리부터 들렸어.
다 왔냐?
다 온 것 같아.
갑자기 출발 장소들이 바뀌어갖고 아마.
일단 제가 오늘 라이딩을 초급이라 올렸으니까 최대한 초급 페이스로 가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선두에 쓰신 분은 제가 봤을 때 한 파워미터 있으신 분들은 한 제 생각에 한 200와트 그 정도만 가시고, 저기 공산면에서 우회전에 빠지잖아요, 시종 쪽으로. 거기서만 오픈할게요. 시종까지만. 그리고 다시 시종에서 보급 한번 하고 다시 또 이제 초급 페이스로 맞춰서 이제 영암으로 해가지고 목포로 복귀하는 걸로. 이렇게 운동하시고 싶으신 분은 거기서만 힘쓰시면 되시는데, 또 거기서 또 무리하게 이렇게 또 좀 팍 할라하지 마시고,
그 전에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거기서만 딱 정당하게 그냥 힘 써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 멤버가
정당하게.
예, 갑자기 팍 인터벌 친다거나 막.
그렇게 제약 돌면은
근데 여기 이제 번장의 FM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속도 빨라질 것 같아요. 근데 후미는 제가 갈 거거든요. 다 모셔서 갈 거니까 혹시라도 그룹 main pack에서 떨어지면 그걸 악착같이 갈라고 붙이지 마시고 조금만 힘 빼시면 뒤에서 흡수해서 갈 거니까 좀 그렇게 원활하게 두 그룹 정도로만 좀 갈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뭐 솔직히 달려지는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달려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걸 굳이 제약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거기서부터 조금 몸 풀고 그 로터리 내리막 내려가서 거기서부터는 자연스럽게 빨라지는 거는 빨라지는 건 뭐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그냥 가셔도 돼요. 뒤에는 제가 반드시 챙겨 갈 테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어차피 그래봐야 5분도 차이 안 나거든요. 대신 오늘은 그 번장님이 말씀하셨듯 보급이 있거든요. 거기서 잠깐 쉴 거니까 크게 돌아오는데 시간 차이 얼마 안 나시니까 서로 조금 재미있게 좀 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면 될까요?
출발. 네, 출발.
출발하시죠. 사진 한 방 찍고. 이거는 들고만 있어줘 그냥.
성철이 형 좀만 옆으로 붙여주세요. 오케이. 출발했습니다.
나가서 오른쪽으로.
네, 나가서.
In how many ways can I tell you how much I want you? In how many ways can I show you how much I love you? I try and I try and I try, but you just walk on by. How many times must I try? You see, I'm all about you. Yeah, I'm knocking at your door, baby, heart in hand. Waiting in rain when I snow, baby, heart in hand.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promise you the sky and the stars. I try and I try and I try, but you just won't abide. I'm knocking at your door, baby, heart in hand. Waiting in rain when I snow, baby, heart in hand. In how many ways can I tell you how much I want you? In how many ways can I show you how much I love you? Waiting in rain when I snow, baby, heart in hand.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But baby, heart in hand. Yeah! Heart in hand.
와, 우리 철이님, 철이님. 와, 야, 민간인. 와, 인배. 와, 인배. 와, 와,
못 갈 것 같아. 야, 너 너도 하나 사라.
음료수 한잔 할까, 반짝?
오케이. 배고파 죽겠다.
여기 밖에서 먹어야 되겠다, 자리가.
금방 올라올 거야.
그냥 초코파이 같은 거 하나 사고.
초코파이 하나랑 콜라 한 두 개.
그래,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맞춰서 가게.
콜라 둘, 포카리 하나.
콜라 하나, 포카리 하나. 콜라 하나. 그거 좀 되지 않겠냐? 2 플러스 1 없지? 없다.
2 플러스 1 있을 것 같긴
아니, 없다.
2 플러스 1 없냐?
어, 없다.
아, 이거 뭐라. 그 바로 뒤에 보시면 돼요.
아, 이거밖에 없어요?
네.
사고 내가 라이딩 때 갖고 올게. 등에다 꽂고 갖고 올게.
여기 킵해놓은 거만 한 몇 줄 될 것 같은데.
킵해놨었냐?
존나 오래됐지 이거.
그러면 안 되지.
12,900원이세요.
형님 초코파이 드셨어요?
네.
형님 하나 더 드세요.
아, 파스타 줘도 돼.
고독한 화이트 늑대인데.
솔직히 아빠 그거 찍어놨어야 하는데.
똑같은 기압이거든.
찍고 있어.
이미 다 찍혔어.
아씨, 간만에 재밌네.
말뚝 박느라 고생했네, 형님.